83조 신한국연방 대통령은 하나, 국가두마에 동의하여 신한국연방 총리를 임명하며, 둘째로 신한국연방 국무총리를 주재할 권리를 가지며, 셋째로 신한국연방 내각 사퇴에 관한 결정을 시행하며, 넷째로 신한국연방 중앙은행 총재의 임명과 해임을 하원에 제청하며, 다섯째, 신한국연방 총리의 제청으로 신한국연방 부총리 및 각부 장관들을 임명 또는 해임하며, 여섯째, 신한국연방 헌법재판소, 신한국연방 최고중재재판소 판사들의 임명, 신한국연방검찰 총장의 임명과 해임을 연방회의에 제청하고 기타 연방재판소 판사들을 임명하며, 일곱째, 그 지위가 연방법에 규정되는 신한국연방 국가안보회의를 구성하고 주재하며, 여덟째, 신한국연방의 군사 독트린을 승인하며, 아홉째, 신한국연방 대통령실을 편성하며, 열 번째, 신한국연방 대통령의 특명정권대표를 임명하고 해임하며, 11번째, 신한국연방 국제평화유지군의 초고위급 지휘관들을 임명하고 해임하며, 12번째, 신한국의회 상하원을 통칭하는 것을 말함. 해당 위원들과의 협의를 거쳐 재외공관 및 국제기구에 주재할 신한국연방 외교대표들을 임명하고 소환한다. 제84조 신한국연방 대통령은 첫째로 신한국연방 헌법과 연방법에 따라 국가두마 선거를 공고하며, 둘째로 신한국연방헌법에 의하여 규정된 절차에 따라 국가두마를 해산하며, 셋째로 연방헌법 법률에 규정된 절차에 따라 국민투표를 공고하며, 넷째로 국가두마에 법안을 제출하며, 다섯째, 연방법령에 서명하고 이를 공포하며, 여섯째, 국내 정치 및 국가 대내외 정책의 기본 방향에 관한 연례 보고서를 연방회의에 제출한다. 제85조 제1항 신한국연방 대통령은 신한국연방 국가기구들과 신한국연방 구성주체 자치기구들 간의 또는 신한국연방 주체 자치기구들 간의 의견 대립을 해소하기 위해 조정권을 행하고 대립을 해소하지 못한 경우에는 분쟁 해결을 해당 법원에 회부할 수 있다.
제2항 신한국연방 대통령은 구성주체 자치기구들의 결정이 신한국연방헌법, 연방법률 또는 신한국연방이 체결한 국제적 협약이 저촉되거나 개인의 권리의 자유를 침해하는 경우 해당 법원을 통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자치기구 결정의 효력을 정지할 권리를 가진다.